면허도 땄겠다. 오늘은 전동 킥보드 타고 집에 갈까? 어, 어?
아야.
어떡하지?
일. 보호조치. 무면허 운전 시 범칙금은 얼마일까요?
오, 사, 삼, 이, 일,
십만 원. 피엠의 속도는 땡땡 킬로미터 per hour 이하여야 한다.
오, 사, 삼, 이, 일,
이십오 킬로미터 per hour. 다음 중 피엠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세요.
오, 사, 삼, 이, 일,
전동 킥보드의 승차 정원은 몇 명일까요?
오, 사, 삼, 이, 일,
한 명. 피엠은 도로 좌측 가장자리로 다녀야 한다.
오, 사, 삼, 이, 일,
전동기의 힘으로만 움직이는 전기자전거를 뭐라고 지칭하나요?
오, 사, 삼, 이, 일,
스로틀 방식 전기자전거. 피엠은 무엇의 약자일까요?
오, 사, 삼, 이, 일,
Personal Mobility. 피엠 사고를 냈을 경우 충돌 상대방이 괜찮다고 의사를 표시했다면 연락처 교환까지는 필요 없다.
오, 사, 삼, 이, 일,
뺑소니, 무보험 차량 교통사고 피해자를 지원하는 정부보장사업의 주관 부서 이름은?
오, 사, 삼, 이, 일.
국토교통부. 피엠 사고 처벌은? 일. 타인 재물 등의 손괴, 이 년 이하의 금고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이. 십이 대 중대 법규 위반 중 인명사고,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 그럼 뺑소니는요? 피엠 뺑소니 사고 시 처벌은 타인 재무 등의 손괴 시 이 년 이하의 금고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 형사처벌 또한 인명사고일 경우 보험 가입함의 여부와 관계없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내의 벌금 등 형사처벌이 발생합니다.
피엠을 운전하다가 사고를 냈어요. 일. 구호조치. 충돌한 상대방의 상태 확인 후 구호조치. 이. 연락처 교환. 상대가 괜찮다고 해도 받아야 함. 교환 후 치료 여부와 합의 논의 진행. 삼. 경찰에 신고. 주변 현장에 경찰이 있다면 그 경찰에게, 아니면 경찰에 신고. 경찰 접수 및 현장 증거 확보. 경찰의 대처가 미흡할 경우 주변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진술 확보. 사. 병원 방문. 자동차 보험이 있을 경우 자동차 보험 무보험차 상해 특약 처리. 오. 합의 또는 보상. 합의 혹은 교통사고 사실원 등의 서류를 통해 가해자에게 보상받기. 피엠 뺑소니 사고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 일. 정부보장사업 국토교통부. 이. 손해보험협회 과실분쟁심의 요청.
우리 모두 미리 알고 예방해요.